지난 16일 권영진 대구시장은 대구 시민에게 2차 생계자금 지급에 관한 담화문을 발표했습니다. 권 시장은 담화문에서 대구시가 먼저 지급된 1차 긴급생계자금과 정부 긴급재난지원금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어려운 시민의 삶의 버팀목이 될 수 있도록 전 시민에게 2차로 생계자금을 지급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. 이번 2차 생계자금은 코로나19 서민생계지원위원회를 통해 시민사회의 충분한 의견 수렴 절차를 거쳐 구체적인 지원 방법 및 절차를 마련하고 1차 지급 시 발생한 우려사항을 보완하여 시민 여러분께 불편함이 없도록 철저히 준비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. 권 시장은 1차 생계자금은 코로나로 인해 급격하게 어려워진 가정을 지원한 것이었다라면 2차 생계자금은 코로나 장기화로 인해 지역경제 전반에 발생한 충격을 완화하고 긴 고통을 인내한 시민들에게 조금이라도 위로가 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이라고 말했습니다. 또한 지급 시기는 추석 전에 지급이 될 수 있도록 바라지만 정확한 시기는 서민경제지원위원회가 합리적으로 결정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.